안녕하세요. 저희는 33대 동아리연합회 회장 서한혁, 부회장 신기범입니다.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자, 먼저 부회장님께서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신입생 여러분 정말 환영합니다. 코로나와 싸우면서 수험생활도 하신 여러분 정말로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운데 다들 집콕 거리두기 잘 하고 계시죠? 코로나라 딱히 가실 데도 없는데 운전면허 따두면 정말 좋습니다, 진짜. 그리고 시간 많으시니까 운동도 조금씩 하시고 그러다 보면 이제 새 학기가 시작하게 될 거고요. 그러면 잘하면 저를 볼 수도 있겠죠, 여러분이? 그러면 인사 해주시면 제가 <laughs> 인사 받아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저와 함께 동아리에 대한 몇 가지 정보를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목차인데요. 제가 여기서 <clears throat> 1번부터 3번까지 제가 발표를 하고 이제 4번 동아리 Q&A랑 동아리 구성은 저희 회장님께서 발표를 하겠습니다. 자, 혹시 여러분 중에 동아리 연합회라고 들어보신 분이 계신가요? 아마 없으실 겁니다. 저도 신입생 때는 몰랐거든요. 네, 저희 <clears throat> 동아리 연합회가 무엇을 하는 곳이냐면 저희 학교에 있는 40개가 넘는 동아리와 가동아리들을 학교와 연결해주는 그런 징검다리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중앙위원회의 한 단위입니다. 중앙위원회가 뭐냐? 이거는 여러분이 신입생 OT 때 보셨을 총학생회, 학생복지회, 총여학생회 이런 거를 다 포함하고 각 과의 회장님들, 부회장님들도 포함한 그런 단위인데요. 그 중에 속해 있는 게 동아리연합회입니다. 저희는 학교로부터 동아리에게 지원금을 전달하는 역할도 하고요. 그리고 또 동아리에서 학교에 대한 모든 건의사항들을 모아서 학교 측에 전달하는 역할도 합니다. 한마디로 저희가 동아리를 전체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는 그런 담당 부서입니다. 네, 대학생활의 꽃이 뭘까요? 여러분, 뭘까요? 네, 대답이 올 리가 없죠? 제가 찍고 있는데 네, 대학생활의 꽃은 정말 많습니다. 대학생활이라 학과 생활도 있고 대학교 축제도 있고 수강 신청도 있고 교양 과목도 있고 대학원도 있고 뭐 랩실도 있고 팀플도 있고 합니다. 물론 또 캠퍼스 커플도 있죠. 여기 써 있는데 말 안 할 수가 없으니까 캠퍼스 커플도 충분히 여러분께서 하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 하지만 대학생활의 꽃은 동아리입니다. 이게 제가 동아리연합회 부회장이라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대학생활의 꽃은 동아리라고 제가 다시 한번 느낀 게 라떼는 아니고요. 여러분도 느낄 겁니다. 남성 학우분들은 이제 군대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 오시면 원래 친하던 친구들도 조금 서먹서먹해질 수가 있고요. 다시 낯설어지죠. 2년 만에 오니까 학교를. 그때 이제 조금 마음 편하게 갈 수 있는 곳, 제가 아는 사람들이 있는 곳이 바로 동아리입니다. 지금은 좀 코로나라 동아리방을 못 써서 좀 아쉽지만 그래도 톡방이 있으니까요. 거기 톡방에 들어가면 내가 학교를 떠나 있기 전에 있었던 사람들이 남아 있으니까 다시 빠르게 학교에 적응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친구들이랑 같이 수업도 들을 수가 있고요. 그런 장점들이 동아리는 되게 많습니다. 이게 뭐 동아리의 장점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동아리의 장점 세 가지를 지금부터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친구가 정말 많은 만족스러운 대학생활. 이거 뭐 학생회 들어가도 할 수 있지 않냐. 항우기면 항우기 과 학생회 들어가면 친구가 많아질 수 있다. 네, 맞는 말입니다. 근데 거기는 항우기 친구들만 만들겠죠? 경영과면 경영과 친구들만 만들 거고. 근데 이제 동아리는 모든 과 학생들이 모이기 때문에 다른 과 친구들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타학번 형들도, 형 누나들도 많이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장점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건데, 친구가 많으면 그 친구의 친구를 통해서 소개팅도 할 수 있고 미팅도 할 수 있고 이성 친구들을 만들 수도 있다. 만들 수도 있다 라는 것도 있고요. 결과적으로 친구가 많으면 학교에 빠르게 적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네, 두 번째 장점입니다. 시간 가는 줄 모르는 동아리 활동. 저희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이제 저희 학교에는 40개가 넘는 동아리가 있는데요. 그 동아리에서 40개가 넘으니까 활동도 진짜 다양하겠죠? 봉사활동, 문화활동, 체육활동, 학술활동 등등 정말 많습니다. 그 외에도 동아리 자체적으로 MT도 가고 벚꽃 구경도 가고 뭐 한강 나들이도 가고 동아리 형, 누나, 친구들이랑 이렇게 재밌게 놀 수가 있습니다. 올해는 잘 모르겠지만 축제나 은익체전이라는 걸 해요. 은익체전은 이제 체육 그런 활동이에요. 저희 학교에. 그때 축제 때 공연을 하실 수가 있어요. 저희가 무대를 만들어 드리기 때문에 거기서 댄스 동아리면 춤을 출 수도 있고, 뭐 기타 동아리면 기타를 치고, 노래하시는 분들은 노래하고, 랩하시는 분들은 랩하시고, 이렇게 많은 다양한 동아리 활동이 있는데 이제 자세한 내용은 저희 영상 말고 동아리들의 영상이 있죠? 거기서 직접 확인을 하시면 될 거예요. 네, 이제 마지막 장점입니다. 이게 마지막이라고는 했지만 장점은 진짜 많거든요. 근데 큰 것들만 제가 찝어드리고 있는 거라. 네, 일단 제가 생각한 세 가지 장점 중에 마지막은 정보가 넘치는 유익한 동아리. 공부하실 때 책 많이 쓰잖아요. 블랙라벨 수학 이런 거 풀으셨죠? 그런 것들 해봤자 2만 원 안 해요. 근데 이제 대학교 오시면 제가 열역학을 이번 학기에 들었는데 그 원서가 38,000원입니다. 한 권이. 한 과목이 38,000원. 그걸 6과목을 들어요. 그러면 돈이 조금 많이 나가겠죠? 그래서 저는 이제 동아리를 잘 사용합니다. 동아리로부터 책을 빌릴 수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또 동아리별 족보라는 게 존재해요. 족보가 뭐냐? 이게 여러분이 시험 공부를 좀 더 효율적으로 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건데, 그 교수님의 전년도 시험지를 뭐 모아두는 동아리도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받은 적이 없거든요. 근데 그런 동아리가 있어요. 그런 동아리에 가입을 하면 공부를 좀 더 편하게 하실 수 있겠죠, 여러분이. 네, 그리고 이제 과 학생회도 물론 형들, 형 누나들이 있지만 이제 동아리도 많습니다. 형 누나들이. 그분들로부터 이제 교수님별 꿀팁, 어떤 교수님이 강의를 잘한다, 어떤 교수님은 시험이 어렵다, 이런 것을 여러분들이 빠르게 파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선배님들의 취업 조언도 들을 수가 있고요. 어느 동아리인지는 말씀 안 드리지만 취업에 도움이 되는 동아리들이 있습니다. 저희 학교에 생각보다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동아리를 충분히 잘 이용하시면 저희 한국항공대학교를 졸업하시면서 동아리를 통해서 많은 것을 알아가시고 얻어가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이제 저희 동아리 회장님인 제 동기인 17학번 서완혁님을 모시겠습니다. 뿅!
네. 자, 우리 부회장님 수고하셨고요. 그 동아리가 대학생활의 꽃이다라는 말씀 저도 진짜 엄청 공감하는 말입니다. 잠깐 TMI를 하자면 저는 신입생 때 학생회, 동아리, 소모임 이런 거 다 합쳐서 한 5개를 했던 것 같아요. 진짜 엄청 많이 했죠. 소모임은 배드민턴도 쳐보고 항우기 축구 소모임도 해보고 동아리는 로켓 연구 동아리 그리고 클래식 기타 동아리 그런 거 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진짜 신입생 때 진짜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고등학교 생활하면서 누가 진짜 그 클래식 기타 무대에 서보고 연주해보고 로켓 진짜 직접 만들어서 쏴보고 해보겠어요. 물론 공부도 열심히 하면은 좋겠지만 저희 동아리도 진짜 관심을 가져주시라 이 말입니다. TMI가 좀 길었는데 저희 Q&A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Q&A. 동아리를 가입하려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원래 코로나가 없었을 때는 저희 학생회관 3층에 그냥 동아리방 문 열고 들어가시면 동아리원분들이 신입생분들 반겨주실 거거든요. 그런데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동아리방이 폐쇄됐습니다. 요즘은 비대면으로 그냥 동아리를 가입을 하고 있고요. 저희 OT 영상도 올라가겠지만 동아리 회장분들한테 연락을 하시면 동아리 쉽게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동아리 회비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동아리에 가입하고 싶은데 회비를 내야 되냐? 이거 궁금해하실 수 있어요. 저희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동아리 연합회에서 또 지원금이 나가긴 하거든요. 그런데 또 동아리 활동을 많이 하고 싶으니까 돈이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럴 때 동아리 회비를 거둘 수 있는데 이거는 동아리마다 진짜 천차만별입니다. 특히 이번에는 또 코로나 때문에 활동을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회비가 없는 동아리가 있을 수도 있고 또 활동을 많이 하면 또 회비가 좀 많을 수도 있겠죠. 이거는 동아리마다 천차만별이니까 동아리 가입하실 때 일단 가입해보시고 좀 비싸다 싶으면은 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뭐 찍먹해볼 수 있는 게 신입생 아니겠습니까? 네, 이거는 동아리 가입하실 때 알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Q&A는 생각보다 많지 않네요. 하지만 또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여기 인스타그램 DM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모든 거를 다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항공대 인싸 어떻게 되느냐, 저도 인싸가 아니지만 열심히 노력해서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박재경이 누구인가? 항공대 생이라면 누구나 알아야 되죠. 두 번째로 폼폼이도 있는데 그 인스타로 DM 주시면은 저희가 열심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인스타에는 지금은 올라간 게 별로 없어요. 만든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그런데 저희 인스타에 동아리에 대한 정보, 그리고 동아리 어떤 동아리에서 어떤 행사를 하는지, 어떤 동아리는 외부인이 볼 수 있는 행사를 또 하거든요. 뭐 연주회를 하면은 가서 연주회를 볼 수 있다던가 그런 행사를 또 저희가 홍보를 저희 인스타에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개강을 하면은 저희가 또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꼭 팔로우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동아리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신입생분들은 모르실 수밖에 없어요. 일단 연합동아리, 중앙동아리, 가동아리, 뭐 소모임 엄청 많은데 어렵죠. 일단 저희 항공대에서 관리하는 동아리는 중앙동아리랑 가동아리, 그리고 동아리는 아니지만 소모임 이렇게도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연합동아리는 그냥 여러 대학교 학생들이 모여서 하는 동아리를 연합동아리라고 하죠. 그리고 이 항공대에서 관리하는 동아리 중에서 저희 동아리연합회 소속은 중앙동아리랑 가동아리입니다. 소모임은 아무나 모여서 이런 소모임 만들어 볼까 하면 만들 수 있는 말 그대로 소모임이죠. 저희 동아리연합회는 중앙동아리랑 가동아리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아리에는 5개 분과로 나뉘어요. 또 5개 분과는 연행분과, 학술분과, 항공분과, 체육분과, 종교분과 이렇게 5개가 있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처음으로 연행분과. 연행분과는 춤추고 노래하고 뭐 악기 다루고, 제가 가입한 클래식 기타 동아리 이런 것도 연행분과죠. 다음에 학술분과. 이거는 조금 공부에 관심 많으신 분들, 저랑은 좀 어울리지 않는데 뭐 전자회로를 연구하는 동아리, 일본 문화 동아리 뭐 이런 것도 학술분과에 들어가고요. 너무 많아서 제가 다 설명을 못 드리겠네. 그 다음엔 항공분과. 항공대니까 또 항공특화 분과가 있어요. 항공분과에는 제가 가입한 로켓 연구 동아리, 항공기를 제작하는 동아리, 이런 게 항공분과에 또 들어가죠. 열기구 동아리도 있어요. 예전에 축제했을 때는 또 열기구 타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이번에 못해서 좀 아쉽네요. 그 다음에 체육분과, 말 그대로 체육분과죠. 축구 동아리, 농구 동아리, 야구 동아리, 그리고 뭐 무술 배우는 동아리, 그런 것도 다 체육분과에 들어가죠. 검도 동아리도 있고, 그리고 종교분과. 종교분과에는 기독교 동아리 그런 게 있죠. 이렇게 저희는 5개 분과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분과에 들어가는 동아리는 엄청 많으니까요. 한 40개 더 되거든요. 그러니까 OT에 동아리 홍보 영상 올라가니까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희 동아리 연합회 영상은 이걸로 마치고요. 2021학년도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